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앞으로는 이제 미국이 득세할 것 같으니까 너는 친미파가 되라 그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다 친일파라고만 이렇게 규정 지을 수 있는 애냐. 이완용 하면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친일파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을사오적, 정미칠적, 경술국적 해가지고 친일파 3대 3관왕인 거죠. 이 을사오적은 을사조약을 맺고 그다음 외교권을 박탈한 거죠. 정미칠적은 신한일협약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법령을 제정하고 관리를 임명하는 권한을 이제 가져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경술국적이라고 하면 이제 경술국치 강제 병탄을 한 이런 건데, 이거 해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벌었지. 그래서 일본이 이제 은사금으로 정미칠적이 됐을 때는 10만 원, 그 당시 10만 원이면 어마어마했죠. 그 다음에 이제 경술국치를 같이 했다라는 그때는 이제 15만 원 이렇게. 그래서 1920년대 한양에서 가장 현금 부자, 돈이 제일 많았던 이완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이완용이 원래는 여기 안 살고 어디에 살았었냐면 저기 약현이라고 하는 지금 중림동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1907년도에 이제 헤이그 특사를 파견하잖아, 고종이. 근데 그걸 빌미로 해서 이제 고종을 쫓아내려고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열이 받아가지고 집에다 불을 질러버렸지. 그 다음에 이제 1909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명동성당에서 그 당시 이제 벨기에 황제 레오폴드 2세 추도식이 있었어. 그때 이제 외무대신 뭐 이래가지고 이제 간 거죠. 갔었는데 인력거 타고 나오는데 칼을 맞습니다. 습격을 해. 그래서 죽을 뻔하다 살아나요. 그때 이제 이완용을 습격한 사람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이야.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2013년에 여기 집을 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죽을 때까지 산 거죠. 근데 이 보면 알겠지만 주변에 다 이제 하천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잘 보이고 경호에도 유리하다 뭐 이런 거야. 어쨌든 이제 뭐 이완용은 그 당시에도 민중들로부터 아, 친일파 뭐 이런 평가를 받았던 건데, 근데 친일파로 우리는 단순하게 친일파로만 알고 있지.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1882년도에 이완용이라는 사람이 중앙벨시 문과에 이제 급제를 해요. 그럼 규장각, 홍문관 이런 데 다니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영어 가르쳐주는 이제 육영공원에 가가지고 이제 영어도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1887년에 초대 주미공사 박장양이라는 사람을 따라가가지고 이제 뭐 대리 임무도 하고, 수행도 하고, 나중에는 뭐 임시 대리공사도 하고 이랬던 거야. 1890년에 이제 귀국했을 때 이완용은 그러니까 거의 친미파의 선도주자인 거였죠. 친미파인 거야, 친미. 그래서 인미사변 후에 이제 친일파랑 이렇게 같이 얘기 공모를 해서 아관판천에도 관여를 하고, 그다음에 얘가 이제 외무 대신 이제 군부 대신 이런 거 하면서 이제 일본의 힘을 이렇게 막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많이 했다라는 거지. 예를 들면 1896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제 독립문의 정초식이라는 걸 하게 돼요. 거기에서 조선이 독립하면은 이제 미국같이 부강한 나라가 되겠지만 합심하지 못하고 서로 싸우면 구라파의 폴란드처럼 갈갈이 찢겨져 가지고 남의 종이 된다. 그러니까 세계사의 두 본보기가 있으니까 조선은 미국같이 되기를 바란다. 이런 말을 쓴 거거든요. 보면은 친미파가 맞지. 근데 이런 친미파가 왜 다시 친일파로 바뀌었을까? 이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참고해서 할 얘기가, 이완용이 죽을 때 아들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앞으로는 이제 미국이 득세할 것 같으니까 너는 친미파가 되라 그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다시 친일파라고만 이렇게 규정 지을 수 있는 애냐. 이 나쁜 짓을 한 건 맞지만 친일로만 딱 규정해가지고 얘가 친일파니까 나쁘다. 더 나쁜 건 뭐냐. 내가 생각할 때는 뭐 민족이나 그 당시 자기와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의 영리영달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어딘가 다 붙을 수 있는 사람들이고 민족을 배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동족을 배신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일본이 강했으니까 친일했다 친미했다 친일로 넘어간 거죠. 마치 해방 이후에 친일파가 그대로 친미파로 바뀌어서 지금 이렇게 기득권을 갖고 있는 것처럼. 좀 생경한 광경, 경관 찾아볼 수 있을까요? 주변하고 안 어울린다. 저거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볼까요?
그렇지.
길 한가운데 <laughs> 뜬금없이. 자, 반대쪽도 한번 보세요, 반대쪽.
세트네.
그 다음에 여기 안쪽으로 좀 들어가면 이것도 이상하죠?
그러네요.
그죠?
네.
이 마치 이게 제대로 남아있으면 이렇게 아치로 이렇게 됐겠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게 바로 그 윤덕영의 집, 이 벽수산장이라고 부르는데, 이 벽수산장이 남겨놓은 흔적들이에요.
만평에 뭐 지하 1층에 뭐 지상으로 한 3층 정도 되는 뭐 800평 정도 되는 이런 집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흔적은 없어요. 멸실이 돼서 사라졌고, 그래서 보면 이런 건물인 거죠.
음, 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사실 이제 이 벽수산장이라고 하는 거는 윤덕영이라는 사람이 살던 집인데, 윤덕영이 누구냐? 순종효 황후, 순종의 계비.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병탄 때 조약을 찍으려고 이제 도장을 이제 옥새를 찾으니까 순종후가 치마 밑에다 이렇게 숨겨놨다는 거야. 거기 치마 들추고 도장 뺏어가지고 그 도장을 찍었다라는 거지.
음,
당시에 이제 한양가라고 하는 노래에 임금 옥새를 뺏어다가 일본 통과 갖다 주니 뭐 이런 표현이 들어가. <coughs> 얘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윤덕영은 자작이고 순종효 황후의 아버지 용태경이야. 후작 자기를 받았다.
음,
그 집이 제대로 이제 친일을 한 거죠. 그러니까 형 동생이 다. 그리고 이제 이 건물 아까 그 삐까번쩍한 이거 일본 말인데 으리으리한 <laughs> 으리으리한 이 집을 만들 때 이 집은 원래 프랑스인이 설계한 건데, 그래서 이제 프랑스 공사였던 외교관이었던 민영찬이라는 사람이 그 설계를 산 거야. 돈이 없어 못 지었어 중간에.
음,
그래가지고 이거를 윤덕영이 사가지고 자기가 집을 지었는데 석재랑 뭐 벽돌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지었다. 근데 한간에는 여기를 그래서 아까 봤던 것처럼 어마어마하잖아. 그래서 한양 아방궁 이렇게 불리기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곳이죠. 여기 보면 곳곳에 이런 윤덕영이 만들었던 벽수산장의 자재들을 가지고서 집을 만들거나 이런 흔적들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면 여기에 이제 옛날 그 지도인데 여기 보면 동그라미, 빨간 동그라미, 이게 이제 연못이야. 자기가 뱃놀이 하려고 200평 규모로 연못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벽수산장에 있고. 그리고 여기 한 번은 여기 이제 물난리가 난 거야. 뚝이 터져가지고 그 밑에 있는 여기 이렇게 낮은 데니까 밑에 있는 데가 어떻게 되겠어.
음, 음,
다 잠기고 이제 문제가 되는 그런 일이, 그런 사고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이제 이게 이제 1940년 해방 전에 이제 윤덕영이 죽거든. 양손한테 넘어가요, 윤광로한테. 근데 1년 만에 미쓰이 광산 주식회사라는 곳에 이제 다시 팔리고, 이게 이제 해방이 되면서 적산부라 돼가지고 덕수병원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전쟁 때는 미팔군의 장교들 숙소로 썼다가 저기 벽수산장이 있던 길을 그건 언커크 길 이렇게 불러요. 근데 그게 이제 언커크. 이게 이제 유엔에서 만든 건데 유엔 한국통일부흥위원회 이런 거예요. 근데 거기 이제 청사를 썼다가 66년도에 이제 불이 나. 2, 3층이 완전 전소예요. 그리고 73년도에 도로정비 사업할 때 이제 완전히 철거해서 지금은 남아있는 흔적이 없죠. 이제 이런 흔적들만 이렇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음.
근데 이제 보면 저 위에서 본 거 아니야. 저 위에서, 저 위에서. 여기 뭘 볼 수 있을 것 같아? 저 위에서 보면. 높은 데서 이렇게 보면.
경복궁과 한양 시내를 다 내려다보는 거죠. 어떤 느낌으로 그렇게 내려다봤을까? 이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지점 아닐까요? 자수궁 터이고요. 그러니까 자수궁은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광해군이 만들었다고 그랬잖아. 광해군이 이제 선조한테 엄청 시달리고, 그리고 많이 들어서 알지만, 그리고 이제 자기 왕권에 대한 이제 위협 이런 것에 대해서 되게 민감했다라고 그래. 근데 어느 날 이제 인왕산 산자락에 왕기가 있다. 그러니까 자기의 이제 왕위를 위협할 수 있는 기운이 있으니까 여기다 궁을 지어서 그 기를 누르겠다라고 해서 만든 게 이제 자수궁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 말고도 궁궐을 되게 많이 줬어. 그래서 인경궁, 지금 서울 지방경찰청 있는데, 그 다음에 경희궁 자이 알죠? 많이 들어봤지? 경희궁 자이, 거기 경희궁 이렇게 만든 게 이제 광해군이 만든 궁궐이고, 자수궁이라고 하면 이제 보통 이제 조선시대의 궁궐에 있던 후궁들은 왕이 죽으면 궐 밖에서 살아야 돼. 이제 재혼을 못 하잖아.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불교에 귀의를 하거나 비구니가 되거나 뭐 이렇게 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여기에 이제 자수원, 이제 승려들, 비구니들이 많이 모여 살던 이런 곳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거를 갖다가 이제 일제시대 때 넘으면서 잠깐 아까 얘기했던 피병원, 순화병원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순화병원을 만들었는데, 피병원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감염병, 전염병을 환자들을 이제 모아다가 여기서 이제 병원을 만들어 놓고 격리시키고 치료했다라는 것이지. 그래서 그러면 왜 순화병원을 세웠을까, 일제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야. 하나는 이제 일제가, 아, 우리가 이제 의료기술이 선진적이고, 그리고 이제 니네는 이런 거 없지 않냐, 못하지 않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식민지 정책으로, 야, 우리가 니네들 위해서 이런 거 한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연구 결과에 보면, 그러니까 이 동네가 일본인들이 되게 많이 살았다는 거야. 근데 감염병 환자들 돌아다니면 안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 만들었다, 이런 얘기도 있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순화병원은 이제 서울의료원으로 돼가지고 이제 저기 신내동으로 가고, 그 이후에 이제 여기에 이제 군인 아파트가 들어온 거죠. 그래서 여기 보통 이제 수방사 장교, 하급 장교, 부사관 뭐 이런 사람들이 여기 살고 있다, 이렇게.